평화를 사랑하는 평화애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을 모시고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의 생애와 신통일 평화세계 이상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저는 앞에서 소개받은 신학박사 용진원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아, 세계 팔십칠 개국을 순회하면서 강의를 하면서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어, 이제 세계 순회를 못했습니다만은 오늘 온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니 아, 너무나 반갑고 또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어서 어, 너무나 기쁩니다. 오늘 강의를 들어가기 전에 먼저 성경에 나오는 한 예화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나오는 맹인과 실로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맹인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적과 기사를 일으킨다는 예수라는 분이 자기 마을에 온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맹인은 정말로 그 예수님을 만나서 옷자락이라도 한번 만져보고 싶었습니다. 아침 일찍 이제 자기가 있었던 곳을 떠나서 그 길 모퉁이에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일행들이 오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그 발자국이 멈췄습니다. 예수님의 일행 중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랍비요, 저기 저 구석에 앉아 있는 저 맹인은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아니면 그의 조상으로 말미암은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눈을 못 뜨고 맹인 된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아니 나를 욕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조상까지도 욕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죠. 그가 맹인된 것은 그의 죄도 아니고 그 조상의 죄는 더더욱 아니다. 오늘 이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는 맹인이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흙을 한 줌 퍼서 침을 뱉고 이겨서 그 맹인에게, 맹인의 눈에다가 붙여줍니다. 그리고 저 건너에 있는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참 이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이 맹인은. 오늘 기분 나쁜 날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긍정적이지 않은 사람이라면. 아니, 조상을 욕먹이질 않나. 아니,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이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다 붙여주질 않나. 여러분, 정상인의 안구나 맹인의, 맹인의 안구나 똑같습니다. 우리가 바람이 불 때에 티가 눈 안에 조그만 것이 들어가도 얼마나 아픕니까? 애리고 쓰립니까? 그런데도 이 맹인은 불평불만하지 않고 걸어서, 그것도 먼 거리를 걸어서 실로암이라는 곳에 가서 눈을 씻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경험하는 것이죠. 자기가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너무나 들떴습니다. 기뻤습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눈을 떴어요. 이 맹인은 그냥 있지를 못하고 마을을 돌면서 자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모이기 시작했고, 그 옆에 있던 또 바리새인이 나타나서 묻기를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 저는 어제까지만 해도 저 길모퉁이에서 거린 생활을 하던 그 사람이 아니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내가 어찌 눈을 떴단 말이냐. 그때 눈 뜬 맹인이 말합니다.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바리새인이 그 기적을 일으킨 예수를 가리켜서 맹인에게 폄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한 자다. 그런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라고 너는 믿느냐? 분명 그는 죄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맹인에게 질문합니다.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고 여기느냐? 그때 맹인은 주저없이 대답을 합니다. 이 사람은 나를 눈뜨게 한 분이요, 선지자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이제 바리새인이 당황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을 무시하고 싶은데, 그래서 안식일까지 꺼내가지고 공격하려고 했는 건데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옆에 있던 그 맹인의 부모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은 저 예수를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그 부모들은 당시의 율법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우물쭈물하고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다시 이 바리새인이 이제 맹인을 설득하면서 질문을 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내가 말한 그 예수는 선지자가 아니라 죄인이다. 그때 맹인이 어처구니 없다는 듯이 대답을 합니다. 나는 그가 죄인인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분명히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 외다 라고 외칩니다. 그들은 맹인이 너무나 확신에 찬 대답을 하니까 다시 또 질문합니다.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눈을 뜨게 조작을 하였느냐? 맹인이 대답을 합니다. 내가 당신들에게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분이 일으킨 기적을 마음에 담아두고 그의 제자가 되려 하려 하십니까? 그러면서 맹인은 중얼거리듯 말을 하죠. 참 이상한 사람들이다. 이런 증거를 보고도 저를 선지자로 믿지 못하다니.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늘의 일을 이야기하는 자란 말인가?
이 성경의 마지막 구절에 뭐라고 또 이야기가 나오느냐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더불어 바리새인과 맹인이 나눈 대화를 전해 듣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이 예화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눈 뜬 자와 눈 먼 자. 여러분 다 눈 뜨고 계시죠? 눈을 떴다고 하늘의 일을 다 알고 계십니까? 맹인보다 낫습니까? 자, 눈이 멀었다고 해서 보지를 못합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 눈 뜬 자든 눈을 못 뜬 자든 영적으로 눈이 뜨여지지 못한다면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서 영적인 눈이 밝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사 대 성인들을 보세요. 그 시대에 다 욕먹고 이단시 했던, 당했던 분들이죠. 부처님이, 석가모니가 아주 찬란한 환영을 받으면서 그 길을 걸으셨나요? 마호메트가 그랬나요? 소크라테스가 그랬나요? 그 시대에는 그 사 대 성인들마저도 모두가 세상에 돌을 던지는 자, 뭔가 이슈를 던지는 자들로 취급을 받게 됩니다. 오늘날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리새인처럼 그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사람이라고, 이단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고, 또 문선명 선생 또 한학자 총재님하고 같이 일을 해본 분들은 그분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이 인류를 구원하시는 참부모라고 고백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그분들이 하신 일들을 통해서, 그 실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오늘 이 강의가 끝났을 때 이분들이 어떤 분들인지를 영적인 눈으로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